오늘 삼삼공 온에어는 증권부 김경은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그 금감원이 유상증자 IPO 요 제도 관련해서 좀 새로운 내용을 얘기를 했더라고요. 일단 금감원이 새로 도입하는 중점심사 유상증자, 이게 뭡니까?
네, 그 깜짝 유상증자 발표로 주가 폭락하고 이러면서 개미들을 굉장히 많이 놀라게 했던 사건들이 최근에 많이 있었잖아요.
네. 예. 네.
그런 것들을 좀 막자 이렇게 해서 내놓은 도입한 제도인 것 같은데요.
음. 네.
아, 구체적으로는 어, 중점 심사 유상증자 기준을 새롭게 마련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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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경영권 분쟁 그리고 신사업 투자 과정 같은 유상증자의 배경까지도 사전에 금감원이 심사를 하겠다라는 조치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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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앞서 깜짝 유상증자 때문에 주가 하락해서 개인 투자자들 놀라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고 하셨는데 그 사례도 같이 이제 말씀해 주시면서 도입한 배경을 조금 더 상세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 아마 최근에 고려아연 같은 경우 아마도 이 제도가 나온 주, 주된 <laughs> 어, 배경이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경영권 분쟁 과정에서 이제 자사주를 매입을 하기 위해서 대규모 차입을 일으키고 그 이후에 상환을 위해서 어, 대규모 유증을 단행을 하려고 했었죠.
음, 예. 네. 음. 네.
그러, 그러면서 이제 백오십만 원이던 주가가 폭락을 해버렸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 어, 사업 시너지가 굉장히 불분명한 그런 기업들을 인수, 기업을 인수하기 위해서 어, 오천오백억 원 규모 유상증자를 어, 장 이후에, 장 종료 이후에 발표하면서 올빼미 공시까지 하면서 다음날 또 주가가 폭락하고 그런 사태가 이어지면서 금감원이 이제 정정신고서를 계속 요구를 합니다.
네, 이수페타시스. 음. 네. 음. 예. 네. 음.
네, 그래서 철회가 되는, 철회를 이끌어낸 경우도 있고, 그런 철회를 이끌어내거나 아니면은 뭐 이게 자, 마이크 소리 잘 들어가나요?
음. 예. 음.
네.
음.
아니면은 이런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 인수를 철회를 하고 유상증자 규모를 줄였죠.
음. 네. 아하, 네.
네, 이런 일들이 어, 계속 일어나면서 이 사후적으로 하는 부분이 있어 보다는 좀 사전적으로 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이런 제도를 도입을 한 것 같은데, 어, 이데일리가 이게 최근에 삼 개년 금감원 정정 신고서 제출 요구한 사례를 전수조사를 해봤거든요.
음. 음. 네. 예.
작년 같은 경우는 이십칠 개사나 있더라고요.
음.
역대 최대였다고 합니다.
음.
아무래도 이런 사건들이 연이어 발생을 하면서 제, 유증에 제동을 건 걸라는 걸로 이제 해석이 많이 되고 있는데, 어, 저희 표 한번 보시면, 어, 예, 이미 띄워놓으셨네요.
음. 예. 네. 네.
연도별로 보면은 최근에 뭐 금리 오르고 이러다 보니까 기업들이 이 자본시장을 통해서 자금을 많이 조달을 하다 보니까 유상증자 건수도 늘어나기는 했지만 이 정정 공시 건수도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음. 네. 어, 예.
예.
지금 보이는 요런 기업들인가요?
네, 요구 건수가 연도별로, 음, 그렇죠.
연도별로 봤을 때 증가를 했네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일곱 건이었는데 이십삼 년에 열네 건, 이십사 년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고려아연 포함해서 이십칠 건으로 늘어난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아주 직관적으로 이 개미, <laughs> 개미들이 저것을 안고 있는, 짓눌려 있는 저 표정.
네. <laughs> 짓눌, 이에, 예, 개미들이 짓눌려 있는 상황이죠.
예. 예.
네.
그러니까 요 짓눌려 있는 상황에 그래도 좀 낫게 해주기 위해서 기업들이 이제 유증할 때 말 그대로 중점적으로 이제 들여다보겠다, 당국에서 이제 들여다보겠다는 건데 구체적으로 그러면 어떤 경우에 이 중점 심사 대상이 되는 건가요?
네. 이 부분은 이제 일곱 가지 유형을 선정을 했거든요.
예.
주요 기준으로는 증자 비율, 할인율, 신사업 투자, 경영권 분쟁 발생, 한계 기업 여부, 그 다음에 IPO 실적 과다 추정, 실사 소홀 등이 포함이 됩니다.
음. 예. 네.
어, 이 세부 기준으로 이제 정량적, 정성적 기준을 마련을 해놓고 정량적 기준은 공개를 하지 않았고 정성적 기준은 공개를 했는데요.
네. 음.
이런 사유에 해당하는 기업들은 이 IPO 심사 절차에 준하는 시-, 집중 심사를 받게 됩니다. 뭐 다 유상증자를 한다고 집중 심사를 받는 것이 아니고 이 일곱 가지 사례에 해당하는 경우 집중 심사를 받게 되는데요.
음. 아. 음.
어, 일주일 내에 집중 심사를 받게 되고 또 최소 일 회 이상 대면 심사도 거친다라고 합니다.
네.
근데 뭐 이렇게 되면 정정신고서를 제출하고 유증에 제동을 걸고 이렇게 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보다 조금 기간을 단축할 수 있겠다라는 예상을 해볼 수 있는데, 근데 또 이제 부연해서 조그맣게 이렇게 내는 거 발표한 걸 보면은, 어, 투자자 보호 이슈가 해결되지 않는다.
음. 음. 음.
계속 이런 중점 심사를 해도 해결되지 않는 경우에는 투자 위험이 충분히 기재될 때까지 중점 심사할 계획이라고 해서 기간에 있어서는 조금 탄력성을 높여 놓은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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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보면은, 어, 이게 과연 금감원이 이렇게까지 심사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느냐, 뭐 이런 비판도 나오는 대목이었던 것 같은데요.
음.
그러니까 이제 금감원도 바로 보도 해명 자료를 내고, 금감원이 기존에도 이제 유증 같은 경우에는, 어, 심사를 하기는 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인허가를 하겠다는 것이 아니다.
음. 음.
그리고 상세히 공시하도록 유도하겠다라는 취지다라고 설명을 내놨습니다.
음.
이게 그만큼 결국 이제 이렇게 당국에서 내놓으면 그만큼 실효가 있고 정말로 효과적일까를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 생각해 볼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음. 어, 지금 시장에 어떤 충격을 주기 전에 기업의 자본 조달에 대해서 사실상 사전 심사를 하겠다는 이야기잖아요.
음. 음. 음.
그렇-, 그리고 또 투자자 보호 측면에서는 확실히 강화되는 측면이 있을 것이고 기업들은 투자자들과 소통을 강화하라 이런 차원인데 기업들 입장에서도 좀 예측에 대한, 어, 이런 언제 정, 정정공시 심사를 받을지도 모른다는 위험으로부터 조금 줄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발행 절차도 축소할 수 있는 그런 이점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음.
그리고 금감원이, 어, 확실히 이 밸류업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드라이브를 강하게 걸고 있고 향후에도 이런 식의 정책적인 어떤 보완들이 계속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로 인해서 국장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무래도 조금 해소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우려들이 조금 더 덜어내는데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도 나오고 있는 건 확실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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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첫 번째로 우리 중점심사 유상증자 요 부분에 대해서 알아봤고 아이피오 관련해서도 좀 새로운 조치가 있죠?
네, 아이피오 관련해서 제도 개선안이, 어, 지난 일월에 나왔거든요.
네.
그 관련해서 이제 주관사들에 대해서 금감원이 실태 조사를 열아홉 개 주관사에 대해서 실태 점검을 했는데 모든 주관사가 이제 내부 통제 기준이라든지 공모가 산정 기준을 마련해 놓고는 있지만 좀 구체성이 부족하다.
예. 음. 음.
그래서 그런 것을 좀 개선해야 한다라는 어떤 지침성, 성, 지침의 성격에 가까운, 어, 발언을 했는데요.
음. 음.
이렇게 되면은 이제 구체적인 공모가 산정 기준이 마련하라 이 얘기거든요.
음.
네, 어떤 이 공모가 산정이 너무 주관적으로 되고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음.
그래서 아이피오 그리고 유상증자 어떤 발행시장 전반에서, 어, 금감원이, 어, 조금 더 간섭을 많이 하고 있는, 좀 더 깐깐하게 보겠다, 뭐 그런 이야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당국의 간섭이 들어가면 업계는 불편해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때요, 반응이?
그렇죠. 네. 어, 산업계는 당연히 이런 부분들이 좀 과도한 거 아니냐, 금융당국이 기업의 경영활동 간섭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우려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어, 중견기업 이하 같은 경우에는, 어, 은행권 대출이 좀 쉽지 않기 때문에 이 자본시장을 활용을 해서 자본을 조달을 하려고 하는 유인이 높아지는데 이게 깐깐해지면 자본 조달이 어려워지지 않을까, 뭐 이런 우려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반면에 이제 금융투자업계 입장에서는, 어, 이, 이 기업들과 그다음에 투자자들 간의 소통이 강화가 되고 이런 측면에 있어서는 확실히 투자 신뢰 회복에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는 있지만 한편으로는 또 이 아이피오 시장이 굉장히 국내에는 협소합니다. 전반적으로 수수료가 그렇게 높지 않고 그래서 전, 전체 증권사 수수료 파이가 한 천억 원대를 나눠 가지고 있는 구조인데 이렇게 되면은, 어, 너무 보수적으로 하다 보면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어, 아이피오를 하지 않고 철회할 수도 있고 뭐 이럴 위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주관사의 부담이 너무 늘어나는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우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요.
음. 음.
어, 자본시장의 영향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조금 모니터링도 하고, 그리고, 어, 정보의 투명성을 높이는 거는 좋기는 하겠지만, 어, 기업의 어떤 기업과 산업의 활력을 조금 훼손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 적은, 어, 투자자 신뢰와 어떤 균형점을 좀 찾아가면서 금융당국이, 어, 액션을 취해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음. 네, 오늘 증권부 김경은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